여러분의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삶의 무게를 견디며 하루하루를 살아내고 계실 겁니다. 특히 인생의 절반 이상을 살아오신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은 그 무게가 더욱 무겁게 느껴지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젊었을 땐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돈이라는 현실적인 문제가 때로는 삶의 품위와 자존심을 갉아먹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돈이 없어서 비참해지는 네 가지라는 자극적인 제목을 넘어 우리 삶의 진정한 가치를 찾아보는 여행을 떠나려 합니다. 돈이 없어서 겪는 어려움들을 솔직하게 마주하면서도 그보다 더 중요한 네 가지 삶의 지혜를 함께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먼저 건강이라는 지혜부터 시작해 볼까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자산이니까요. 여기 여든이 넘은 김할머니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평생 농사만 지으시며 자식들 뒷바라지에 모든 것을 쏟아부으셨죠. 허리가 아파도 파스를 붙이고 무릎이 시려도 참고 일하셨습니다. 병원 갈 돈이 아깝다는 한마디는 김할머니의 입버릇이었죠. 그러다 결국 큰 병을 얻으셨고 그제야 병원을 찾았을 땐 이미 손쓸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을 치료비로 다 쓰고도 병원 신세를 벗어나지 못하게 된 겁니다. 김할머니는 말씀하셨습니다. 건강은 돈을 주고 살 수 없다는 걸 왜 젊어서는 몰랐을까? 우리는 종종 돈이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죠. 돈이 많아도 밥 한 숟갈 제대로 넘기지 못하고 아름다운 풍경을 보러 갈 힘조차 없다면 무슨 소용일까요? 육십 대 이후의 돈은 치료비가 아닌 아프기 전에 건강을 지키는 투자가 되어야 합니다. 꾸준한 운동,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 이 모든 것들이 결코 사치가 아닙니다. 스스로를 돌보는 용기, 그것이 바로 돈보다 중요한 첫 번째 지혜입니다. 다음으로 관계라는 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돈보다 따뜻한 마음의 품격이죠. 한때 사업으로 성공했던 박 사장님의 이야기입니다.
은퇴 후 자식들에게 재산을 물려주고 홀로 남으셨죠. 돈이 없으니 자식들에게 당당하지 못하다며 연락을 피하셨습니다. 용돈을 받으실 때마다 마음이 불편했고 자식의 표정 하나에 밤잠을 설치셨죠. 그런데 어느 날 막내딸이 찾아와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희에게 돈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아버지가 건강하게 저희 곁에 계셔주시는 게 가장 큰 선물이에요. 그제야 박 사장님은 깨달으셨습니다. 자식들에게 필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존재였다는 것을요. 노년의 삶은 혼자 힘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 많으면 사람을 모을 수 있지만 돈이 없으면 진정한 사람을 얻게 됩니다. 젊을 때 맺었던 가벼운 관계들은 멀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마음을 나누었던 친구, 그리고 조건 없이 사랑하는 가족들은 돈과 관계없이 우리 곁을 지켜줍니다. 육십 대 이후의 관계는 밥 한 끼보다 마음 한마디가 더 중요합니다. 자존심을 내려놓고 먼저 다가가는 용기, 가족과 친구들에게 먼저 손을 내미는 따뜻함이 바로 돈보다 중요한 두 번째 지혜입니다. 세 번째는 경험이라는 지혜입니다. 멈추지 않는 배움의 즐거움이죠. 정년 퇴직 후 허무함을 느끼던 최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돈을 벌기 위해 다시 일자리를 찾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동네 복지관에서 목공 수업을 듣게 되었죠. 처음엔 그저 무료에서 시작했던 일이었지만 그는 나무를 깎고 다듬으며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했습니다. 자신이 만든 작은 작품을 이웃들에게 선물했고 그 보답으로 받은 따뜻한 미소와 격려에 그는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기쁨이 여기 있더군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기쁨, 그리고 나누는 행복. 돈이 없으면 사회적으로 고립된다는 이야기는 어쩌면 절반만 맞는 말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돈을 쫓는 대신 새로운 경험을 쫓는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취미를 만들고 새로운 것을 배우며 봉사활동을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은 돈이 많지 않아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삶은 은퇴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젊은 시절 바빠서 하지 못했던 일들을 도전하고 그 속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자신만의 가치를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돈보다 중요한 세 번째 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존감이라는 지혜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거죠. 한평생 남을 위해 살아오셨던 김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자식들에게 물려준 집을 팔고 허름한 월세방으로 옮기게 되었을 때 그는 자신의 인생이 실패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웠고 스스로를 한심하게 여겼죠. 하지만 어느 날 거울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나이가 되도록 누구에게도 피해주지 않고 열심히 살아왔는데 뭐가 부끄러울까? 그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잘했다, 수고했다고 스스로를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이상 돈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믿음, 그것이 그의 가장 큰 재산이 되었습니다. 돈이 없으면 자존심까지 무너진다는 말은 어쩌면 우리가 스스로에게 씌운 굴레일지도 모릅니다. 육십 대 이후의 삶에서 진정한 자산은 돈이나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숱한 어려움을 이겨내고 여기까지 걸어온 나 자신을 인정하고 스스로의 삶을 존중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그 어떤 돈보다도 값진 자존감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삶은 돈이 아니라 나 자신이라는 가장 큰 가치를 지키는 일입니다. 품위 있는 노년은 돈의 여유에서 비롯될 수도 있지만 그보다 더 큰 품격은 바로 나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인생은 롤러코스터와 같아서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떤 길을 가든 흔들리지 않는 삶의 지혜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울림이 전해졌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노년을 위한 지혜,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만들어 가세요. 다음 시간에도 행복을 나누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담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